막시와 17탄.
샐리. 어떤 남자 셋이 계곡에 놀러 가게 되었어요. 놀다가 이제 고기를 구워 먹고 술을 먹게 되었는데 술이 들어가니까 이상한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이 야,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담력 체험 한번 하자. 저쪽으로 가면 깊은 물 있잖아. 제일 깊은 물 안에 들어가서 조약돌 하나 주워오기 어때? 근데 솔직히 무섭잖아요. 근데 다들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좋아 좋아 이래가지고 그래 가자 하고 셋이 가게 되었대요. 그렇게 가위바위보를 하고 진 사람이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돌이 이렇게 쉽게 주울 수 있었어요. 그리고 돌을 주워서 일어나려는 순간 앞에 머리 나풀거리는 여자가 서 있는 거예요. 근데 마치 뭔가 비명을 지르는 듯한 표정의 새하얀 얼굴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여자가 자기를 향해 이렇게 팔을 탁 뻗었대요. 그러고선 팔을 이렇게 탁 잡은 거예요. 너무 무서우니까 빨리 나가야지 나가야지 했는데 이 여자가 자꾸 안 놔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지 하다가 가지고 있는 돌로 그 여자 머리를 이렇게 팡팡 몇 번 내리쳤어요. 이제 그 돌을 주워들고 친구들이 있는 데로 막 달려갔어요. 근데 돌을 보여줬는데 특별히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래 이제 돌을 봤는데 돌에 머리카락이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머리카락? 이러면서 이게 물귀신인 것보다 어쩌면 살아있는 사람이 살려달라고 한 게 더 무서울 수도 있겠다 싶었던 거예요.
밤 10시에 어떤 남자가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리고 옆엔 어떤 여자가 있었죠. 근데 딱 봐도 도를 아십니까? 라고 물어볼 것 같은 도쟁이 두 명이 그 여자한테 달라붙는 거예요. 그럼 그 여자는 좀 싫은 내색이 보였어요. 잘 유심히 보고 있는데 그 도쟁이 두 명이 그 여자한테 자꾸 저쪽으로 가자고 같이 가자고 이렇게 좀 억지로 강제로 끌어당기는 그런 느낌? 그걸 가만히 보고 있기가 좀 그런 거예요, 그 남자가. 그래서 약간 참견을 하게 되었죠. 아, 저기요, 이 여자분 가기 싫어하시는데 좀 가세요. 그런데 그 도쟁이 두 명은 아랑곳하지 않고 이 여자를 끌어당기는 거예요. 점점 몸싸움이 거칠어지자 이 남자가 너무 화가 나서 그 도쟁이 두 명을 밀쳤어요. 밀치고 그 여자를 딱 자기 뒤에다 놓고 가시라고요. 이렇게 화를 냈죠. 그랬더니 그 도쟁이 두 명이 그제서야 알겠다는 어투로 얘기하면서 저 뒤쪽으로 가더라고요. 그런데 자세히 보니까 아직도 저 도쟁이 두 명이 저 모퉁이 쪽에서 살짝씩 그 여자를 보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이 여자가 좀 이쁘기도 해서 아 그래 내가 좀 지켜서 집까지 데려다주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대요.
그 아가씨한테 정중하게 아, 뭐 내리는 곳 비슷하면 제가 집까지는 좀 안내해 드릴게요. 저분들이 아직도 아가씨 좀 쳐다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아주 흔쾌히 좋아하는 거예요, 그 여자가. 그래서 그냥 버스를 타고 두 정거장 정도 돼서 그 여자를 골목길로 같이 데려다 주게 되었어요. 그렇게 그 여자가 안내를 해준 그 집 앞쪽에 거의 다다랐을 때쯤에 무슨 승합차 한 대가 그 여자 집 근처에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좀 약간 수상한 마음에 가만히 지켜보게 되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승합차에 그 도쟁이 두 명이 앉아서 얘기하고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걸 보자마자 그 남자는 자기도 모르게 너무 놀라서 아! 하는 소리를 내버린 거죠. 근데 그 순간 정말 섬뜩한 느낌이 들었대요. 보통 낯선 남자가 여자를 집으로 데려다 주면서 놀랜 소리를 내면 당연히 그 옆에도 놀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런데 그 여자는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슬금슬금 옆에 눈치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한 패인 걸 증명하는 거지.
음.
그걸 보자마자 미친 듯이 도망쳤대요.
어떤 사람이 일을 마치고 집에 들어갔는데 그날따라 유독 무서운 생각이 들어서 집안에 불을 다 켰대요, 빨리. 누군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근데 다 켜니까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다행이다 하고 이제 씻어야지 하고 화장실로 들어가려고 불을 딱 켰대요. 근데 아까 분명 불을 다 켰다 했는데.
그럼 누가 다시 끈 거야? 어떤 유명한 타짜가 있었어요. 그 도박판에서 정말 유명한 타짜였죠. 그런데 어느 날 도박판에 도자도 모르는 것 같은 사람이 와서 돈을 전부 다 탕진할 각오로 달려드는 거예요. 그 타짜는 생각했죠. 그래, 네 노잣돈까지 탈탈 털어줄게. 난 피도 눈물도 없거든. 그렇게 시작된 도박은 역시나 그 타짜의 승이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정말 머뭇거리더니 자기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걸어도 되냐고 얘기하더라고요. 아니, 더 이상 돈도 없어 보이는데 무언가 걸까 생각해서 한번 뭔지 걸어보라고 얘기를 하게 되었죠. 그랬더니 자기 딸을 걸어도 되냐고 하면서 딸의 사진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 인간을 걸고 싶진 않았지만 이 도박에 쩌든 사람이 아버지라고는 생각할 수 없을 만큼 너무 아름다운 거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알았다고 하고 노름을 시작했죠. 역시나 결과는 타짜의 승리였어요. 그렇게 그 사람은 체념한 듯이 자기 트렁크에 딸이 있다고 얘기를 하게 되었죠. 결국 그 타짜는 확인해 볼 겸 차로 다가가서 트렁크를 열었어요. 역시나 그 아리따운 딸이 자고 있는 거예요. 그 딸을 데리고 집으로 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갑자기 집 앞에 사이렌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경찰차들이 가득 집 앞에 와 있는 거죠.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있었는데 경찰이 들이닥치면서 자기한테 수갑을 막 채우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부잣집 딸을 납치했다나?
부잣집 딸을 납치했다뇨. 저는 노름해서 당당히 이 딸을 쟁취한 거라고요.
알고 보니 후줄근했던 사람은 납치범이었다. 자신이 납치한 부잣집 딸을 타짜에게 넘겨 자신은 납치금을 챙기고 타짜에게는 죄를 뒤집어 씌운 것. 결론. 후줄근한 사람은 납치한 여자를 타짜에게 넘기기 위해 도박을 했던 것.